무화과 그냥 달콤한 과일일까요? 중장년층 건강 비밀 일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. 첫째, 칼로리. 신선 무화과 백 그램당 칠십사 킬로칼로리, 다이어트 간식으로 딱. 단, 말린 무화과는 네 배 높은 이백오십에서 삼백 킬로칼로리, 하지만 과다 섭취 금물입니다. 둘째, 효능 다섯 가지. 일 장 건강, 변비 개선으로 피신, 식이섬유로 소화와 배변 오케이. 이. 혈관 건강으로 폴리페놀, 레스베라트롤이 혈압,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삼. 항산화, 항암작용으로 활성산소 제거, 노화, 암 예방 지원. 사. 갱년기 여성 건강으로 보론 성분이 에스트로겐 조절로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오. 골다공증 예방으로 칼슘, 마그네슘, 비타민 K 풍부, 뼈 건강 필수. 셋째, 궁합 음식으로 치즈, 견과류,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영양 시너지 up. 넷째, 레시피는 샐러드, 스무디, 오트밀, 오픈 토스트, 무화과잼까지 다양하게 즐기세요. 마지막으로 주의사항, 알레르기, 당뇨, 과다 섭취는 피하세요. 하루 세, 네 개면 충분합니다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중장년층을 위한 실속 정보백서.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알잘의정석을 입력해보세요.